이제 잠깐 볼까요? 여기가 걷고 길어진 상태, 목이 짧아지지 않게 다리만 내려볼게요. 다리 밑으로 내리셨다가 사이드를 여기까지 와야 돼요. 그렇죠. 이게 하나, 더 힘쓰고 10개 가볼게요. 그 브릿지 한번 해보실 수 있어요? 선생님 브릿지 해보시고 올라가시는 거. 저랑 한번 해볼게요. 네. 그렇죠. 지금 안 잡으면 다음 여기랑 다리가 돼요. 그렇죠. 이렇게. 오, 좋아요, 좋아요. 둘, 셋, 넘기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길어져요. 아홉, 열. 다시 가볼게요. 그렇죠. 여기 있으니까 자, 오른발부터 가볼게요. 시작. 8개씩. 하나, 그렇죠. 둘, 자, 이거 쫙 펴주셔야 돼요. 셋, 그렇죠. 다섯, 그렇죠. 여섯. 이 다리 먼저 찬 건데, 찬 다음에 밑에 다리가 같이 한번 쫙 올라가 볼게요. 그렇죠. 아까보다 나아요. 더 계속 보내세요. 둘, 오, 지금 잘 났다. 시작. 하나, 둘, 셋, 다섯. 그렇죠, 그렇죠. 오른발 펴세요. 그렇죠. 시선 저쪽. 오, 좋아요. 좋은데? 근데 누우면 떨어질 거예요. 그렇죠. 한 다리씩. 자, 두 번만 더 해봅시다. 아, 충분히 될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지금 다시 가볼게요. 그렇죠. 엉덩이 한번 대볼게요. 대볼게요. 엉덩이, 엉덩이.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약간. 오, 오, 그렇죠. 오, 천천히, 천천히. 오.
물 좀 한번 드시고 오세요. 혈액순환 너무 많이 갔지. 너무 거꾸로 있어가지고. 시선을 한번 해볼까요?
네.
꼭 시선을 멀리 보시는 거를 기억해 주세요. 그럼 조금이라도 엉덩이가 좀 더 올라올 거예요. 그렇죠. 아, 근데 그 손 turnout만 고치니까 또 많이 나아졌어요.
네.
<laughs> 손 turnout.
지금은 이래요?
네, 지금 좀 이래요.
어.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렇죠. 그 다음에 그대로 스트레칭 가는 거 해볼까요? 앉았다. 저희 오늘 한 것처럼 어깨 위치 조금 더 뒤로 그 다음 가볼게요. 턴을 봐서 정면 바로 봐주신 다음에 and 숨고 정면 봐주시고 밀 때 여기 똑같이 미셔야 돼요. 그 다음 엉덩이 내려오면서 그렇죠. 탁 여기 더 밀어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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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여기까지. 그렇죠. 자, 그러면 한번 해보고.
와.
너무 잘 나오지 않았어요? 제가 순간적으로 찍었는데.
오, 네네네.
그죠? 많이.